첫 번째 주인공을 만나러 달려온 이곳은 경남 진주입니다. 멀리 앳된 여성분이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세요?
아, 저희 지금 토마토가 많이 익어서 토마토 따고 있어요.
이곳은 구십오 년생 청년 농부가 운영하는 토마토 농장입니다. 방울토마토를 재배하며 특별한 감각으로 젊고 신선한 농업 트렌드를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저희 부모님이 농부셔가지고 저도 부모님의 농사 철학을 이어서 이대째 청년 농부가 되었습니다.
힘들진 않아요?
힘들죠. 힘들어요. 지금 오 년째인데 아직도 힘듭니다.
오 년차 농부인 지현 씨는 누구보다 토마토 재배에 진심인데요. 토마토 한 알 한 알이 해가 가면 갈수록 소중하게 느껴진답니다.
어, 일단 육안으로 봤을 때 빨개야 돼요. 토마토가 어, 나무에서 익었을 때가 제일 맛있는데 지금 저희 달린 거 보시면 색깔이 다 다르거든요. 그 중에서 제일 빨간 게 당도도 높고 먹었을 때 가장 맛있는 토마토고요. 그리고 꼭지도 이렇게 이제 하늘을 이렇게 솟아 있는 것처럼 좀 이렇게 튼실해야 돼요, 꼭지가. 그리고 크기도 오백 원보다 조금 더 큰 토마토가 전 제일 좋은 토마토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정성스럽게 키운 토마토를 더 가치 있게 팔고 싶은 마음에 지현 씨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토마토를 활용해 티셔츠, 그릇 등 다양한 디자인 제품을 만들고 있는데요.
제가 토마토에 얼마나 진심이고 미쳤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농부들이 일반적으로 쓰는 목장갑인데 원래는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저는 대추방울 토마토를 다 입혀가지고 저만의 장갑을 제작했습니다.
오.
와.
<laughs> 귀여워요.
네, 예쁘네요.
그렇죠. 마치 힙한 편집샵을 방불케 하는 굿즈들의 향연, 토마토의 새로운 가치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일단 농부 하면은 좀 기피하는 직업 중 하나잖아요. 저는 그 농부의 가치와 또 농업의 가치를 도심에서 알리고자 저희 토마토를 바탕으로 해서 전시회를 열었었고요. 이 전시회를 통해서 이렇게 농사 짓는 사람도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고, 또 농부에 대한 직업적인 그런 인식을 좀 고치고 싶어가지고 전시회를 제가 열게 되었습니다.
지현 씨는 이공삼공의 눈높이에 맞는 토마토 컨텐츠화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번엔 새롭게 티셔츠를 디자인해 판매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일단은 제가 농사도 지어야 되고 마케팅도 해야 되고 디자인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혼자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더 힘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좀 같이 협업하고 있는 팀들이 있는데 그중에 어, 디자이너 분들이 몇 명 계세요. 이분들이랑 같이 저의 브랜드에 대한 그런 굿즈나 어, 그런 디자인물이 잘 나왔을 때 굉장히 뿌듯하고요. 그리고 진짜 고민해서 만든 그런 결과물들이 어, 소비자들이 굉장히 좋아해주고 와, 역시 너답다, 역시 잘했다, 역시 재밌다 이렇게 말해줄 때 엄청난 뿌듯함을 느끼고 성취감도 느끼고 있습니다. 드셔보세요.
디자인은 물론이고 맛도 일품인 지연 씨표 방울토마토.
진짜 맛있어요.
한입 베어물자 입안 가득 달콤함이 퍼지는데요.
어때요? 좀 아삭 달콤하잖아요?
새콤 달콤 아삭하네요.
진짜 맛있죠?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한번 입어보세요. 이거, 이거 샘플이어가지고
평범한 토마토가 청년 대표의 손길을 거쳐 새로운 컨텐츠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농촌을 사랑하는 청년 대표의 진심이 느껴지는데요.
어때요? 이거 진짜 예쁘잖아요? 재질도 진짜 좋아요.
사실 또 여자가 농사를 짓기가 힘든 일이잖아요. 힘도 많이 들고. 근데 이제 이 진주 방울, 대추 방울 토마토를 이용하셔가지고 여러 상품도 내시고 하시는 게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